죄다 선물을 받으시네요. 아니 지금 세 개 꺼냈는데 세 개가 선물이면 아 이거 뭡니까?
<laughs> 명, 명가 이거는 가디건 가디건 가디건.
이걸 입고 와야지. 왜 더운 날 가죽 점퍼 입고 와가지고. 향수 옆에 있는 우진 부장한테 받았는데
저는
정품은 지가 쓰고 샘플은 저에게.
아까 한참을 뛰어와가지고 너의 향수가 무엇이냐 큰맘 먹고 와이프 몰래
이거를 와이프 몰래. 아니 너무 재미없게 왔는데 괜찮나? 메이크업은 안 받나요? 아 내가 이 촬영 있는지 모르고
뭘 촬영을 있는지 몰라. 지난주부터 공지한 날인데.
돼지김치찌개를 먹어가지고 아 좀 얼굴 좀 작게.
<laughs> 씨지, 씨지 좀.
한번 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아, 저는 마리클레르 광고팀의 김정규라고 합니다.
저는 마리클레르 광고팀 이우진입니다.
와, What's in my bag을 해보려고 하는데 많이들 가져오셨을까요?
꾸미면 재미없을까봐 리얼로 삼백육십오 일 요 클러치백을 들고 다닙니다. 이거는 톰브라운의 클러치백입니다.
네, 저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올해 초에 아스페시 담당분이 하나 겨우 뺐다고 그러면서 <laughs> 미팅 때 갖고 나왔던 아스페시 에코백입니다.
아, 산 게 아닌가요?
아, 사지 않았죠.
저는 일단 클러치백에 제일 많이 쓰는 핸드폰, 핸드폰 케이스는 리모와 제품이고요.
어, 커플이시네요?
네. 우진 부장이 사서 좋아 보여서 따라 샀어요.
저는 지갑, 제대로 된 지갑을 별로 선호하지 않았었어요. 선물 받아서 쓰게 됐는데 또 써보니까 편해가지고.
죄다 선물을 받으시네요.
아, 아니, 두 개, 이게 답니다. 이제 선물 받은 건, 선물 받은 건 이게 답니다, 이제.
<laughs> 출입카드 이 케이스에 담아서 이렇게 사, 쓰고 있습니다.
명함 지갑.
어?
십 년이 넘은 것 같은데, 와이프가 롱샴 패밀리 세일을 갔다가, 아, 요거까지 선물했네요. 요거까지. 요거까지.
아니 지금 세 개 꺼냈는데 세 개가 선물이면 제가 늘 좋아하는 명함 지갑이 있었는데 그거를 분실해서 얇디 얇은 이 카드 지갑에 명함을 꽂고 다니고 있습니다.
<laughs> 요, 요거까지, 요거까지 선물.
출연료를 받으면 명함 지갑 하나 살까 하고 있어요.
출연료.
아, 재미없나요?
어, 모자. 모자, 모자. 저는, 아니, 진짜 저는 모자를 원체 너무 좋아해가지고, 데버룩스라는 골프웨어 패밀리 세일 할 때 한 십오 불에 득템한.
직장인이 모자가 말이 됩니까? 지갑
지갑만 있으시다고 지금.
<laughs>
십이, 삼 년 저와 같이 다니고 있는데 돈은 없어요. 저는 이번 출연료 받으면 <laughs> 내가 좀 넣을 생각입니다. 어, 뭐죠? 어, 뭐죠?
아, 거니까. 갖고 다니는 거니까.
아, 과합니다. 과해.
사진 찍는 거 되게 좋아했었어가지고 예전에 막 큰 디에스엘알도 막 갖고 다녔는데 이제 애들 육아하고 막 이러면서 놓고 다니다가 오랜만에 진짜로 큰 맘 먹고 평생 쓸 생각으로 와이프 몰래 후지필름 엑스 백육
이거 나가도 괜찮으실까요?
걸리면 뭐 약간 협찬 광고라고 핑계 대고 이게 백사십, 오십 정도.
백사오십? 이거를 와이프 몰래.
무이자 할부가 있으니까요, 우리에게는.
아, 이제 거의 없네요. 아! 안경 닦기입니다. 안경 닦기가 제가 안경을 낀 지 일 년 한 삼 개월이 됐는데 계속 지저분한 느낌이 많이 들어서
그 다이어리 다이어리 몰스킨에서 몇 해 전에 나온 해리포터 에디션 역시 메종 편집팀으로부터 <laughs>
수첩은 뭐죠? 아니, 협찬 인생이에요, 협찬 인생.
이거는 가디건 가디건 가디건
아, 이거 뭡니까? 아니, 이걸 입고 와야지. 왜 더운 날 가죽 잠바 입고 와가지고.
항상 추위를 많이 타는 성격이라 자라에서 세일할 때 만 구천 원에 득템을 <laughs> 좀 참고 참아서 한여름에 세일할 때, 서머 세일 때 참 득템을 했죠.
아, 차키. 이 차키도 저랑 함께한 게 팔 년 차 되는 차키이고, 검은색이 아니라 이게 흐린 갈색인데 손때가 타서 있는 제 차키.
저도 차키 생 치키로 들고 다니는 걸 좋아하는데 이제 오래돼가지고 이게 계속 탈락이 돼가지고 최근에 얼마 주고 샀어요.
아, 촬영 때문에 얻으신 거 아니에요?
아니요, 아니요, 이건 아, 그럴 리가 아니에요. 샀습니다, 샀습니다. 삼만 팔천 원.
그러니까 그 여자 말씀하지 말아주세요.
<laughs> 삼만 팔천 원. 어뮤즈 핸드크림.
아,
점점 글로벌 브랜드로 부상하고 있는.
아, 그죠. 좀 쓸 수 있어요.
아, 그럼요, 그럼요.
승민 대표님 사랑합니다. 저도 핸드크림 필요해요.
아, 예? <laughs> 물론 돈 주고 사지 않았습니다. 선물 받은 걸로.
아,
<laughs>
아까 세 개만.
아니, 향수 르라보 샹탈 삼삼. 사실 이 옆에 있는 우진 부장한테 받았는데 정품은 지가 쓰고 샘플은 저에게. 일회용 정도 되는 어떤 그런 못 쓰고 있고 가지고만 다니는 샹탈 삼삼입니다. 사랑합니다, 르라보. 부장님 사랑.
저는
아! 몇 밀리죠?
요거는 백 밀리리터입니다.
아, 나 저는 오 밀리 주시고.
무스드셴이라는 르라보에서 이제 시즌마다 나오는 시티 에디션인데 암스테르담을 모티브로 한 향으로 향이 굉장히 좋습니다.
아, 이거 이발소 냄새가.
아, 이게 지난 오월에 아트부산에서 한 외국인이 지나가다가 향수 뭐냐고 물어봤던 그 향이에요.
아, 이게 그거야? 샹탈이 아니라?
백인 여성분께서 어, 부산 그 해운대 그 먹자골목을 지나가다 한참을 뛰어와가지고 너의 향수가 무엇이냐?
맞아요, 맞아요. 시대에
르라보라고밖에 대답을 못했던 무스드셴이라고 얘기하기가 설명이 너무 길어서 그러니까.
아는 만큼 만난다.
어, 그리고 저는 요거 체중 관리를 위해서 항상 저녁, 저녁을 무화과랑 삶은 계란을 싸오는데 오늘 요건 살짝 조금 인위적이긴 해요.
무화과인가요?
왜냐면 오늘 저녁 약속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싸왔고 관리가 좀 필요한 시점입니다.
별건 아닌데요. 늘 갖고 다니는
그 어떤 것보다 인위적인 거야. 정말 말도 안 돼. 액자를 갖고 다녀, 이럴 거면.
대표님이랑 그 이번에 부산국제영화제 가서 사진 찍었는데 항상 품고 있습니다. 요걸 항상
고급게. 부산영화제가 지난주인데 <laughs> 항상 이러기에는 조금 영어 어폐가 있는 거 아닙니까?
작년, 작년입니다.
아, 장면입니까? 알겠습니다.
펼쳐놓고 브랜드 미팅을 하죠.
진짜
대표님을 브랜드 쪽으로.
목이 잡힌 거 아니에요?
못하면 목이 날아간다 뭐 이런 얘기예요.
오.
아주 강한 정신력으로 생활하고 있습니다. 제 백은 여기 다라서 몇 개를 뺐어요. 심의에 걸릴까봐.
에스쁘아 선블럭. 지금까지 숱한 선크림을 많이 얻어서 써봤지만 제일 발림도 좋고 금방 흡수되고
이름 한 번만.
크레마이드.
처음 보시는 분?
아, 이름을 보고 받으진 않아요. 워터 스플래시 선크림 세라마이드. 이게 진짜 인위적인 거. 근데 하지만 사무실에서 항상 쓰는
아, 내가 저걸 왜 닦나 했습니다. 평소에 갖고 다니는 걸 갖고 다니셔야죠.
이 평소 갖고 다니는 거 갖고 다니는 사람이 아우디와 이제 프리츠에서 이제 굿즈를 준 텀블러.
아예. 아니, 이게 얼음이 남아있는 이유가 보냉력이 좋아서가 아니라 일을 많이 안 해서 그런 거 아닙니까?
아니, 사무실에 두고 일을 나갔다 오는 거죠.
그러니까요. 짧게 하고
아, 아니죠, 아니죠. 한 이상입니다.
What's in my bag 처음 해봤는데 어떠셨어요?
제가 갖고 다니는 게 많이 없구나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됐습니다. 지갑도 좀 사고 대표님, 대표님 요 프린트를 좀 코팅을
지금 그만 사셔요.
코팅, 코팅, 코팅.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재미있는 얘기거리가 있는 게 많을 줄 알았는데 인위적인 것들인 것 같아가지고 조금
아니, 여기 수위가 이거 뭐 어떻게 됩니까? 이게 십구 금 제 소지품의 반을 덜어놓고 있어요.
음.
<laughs> 취미가 괜찮다면 저도 이만한 백에
<laughs> 그래서 뭐 나름 재밌었어요.
네, 너무 좋았습니다.
네.